마이크 켜야 돼, 형님.
음, 아들이 강아지 맡아달라고 또 이틀 동안 강아지 맡아달라고 데리고 와가지고, 음, 강아지 이제 지금 이제 아들 가고 강아지만 이제 또 이틀 동안 봐줘야 돼요. 음, 강아지가 너무 좋아하거든. 음, 이게 할아버지 할머니를 너무 좋아하거든. 우리 잠, 잠자면은 우리 가운데, 침대 가운데서 항상 자거든. 어디 여행 가도 우리하고 같이 자거든. <laughs> 그래, 참, 어, 오늘, 오늘 영식 형님 오늘 말씀을 딱 듣는데, 음, 그, 요한이 말년에 결국, 어, 형제들아 서로 사랑하라 그 말만 했다 하거든요. 다른 말 해달라 하는데, 다른 말 안 하고 오직 그 말만 했다는데, 사실 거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잖아요. 음. 김시환이가 그 노래 불렀는데 보면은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이라는 말이 있어요. 어. 천만 번 들어도 사랑이라는 말이 그만큼 좋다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 저는 이 유행가를 좋아하니까 어, 사랑 노래를 갖다가 참 많이 듣고 저기 했는데 내 입으로 사랑한다는 표현을 갖다가 한번 해본 적이 없어. 평생을 살면서 못했어. 그런데 교회 오고 지금은 아무한테나 다 사랑한다는 표현을 다 할 수 있어. 그전에는 못했는데 이제 지금은 할 수 있어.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내가 알던 그 사랑하고 교회 와서의 이, 이 사랑은 완전히 다른 사랑이라는, 응. 완전히 그 자기가 끝난 사람은 얼마든지 사랑할 수, 있, 누구한테든지 사랑한다는 표현을 다 할 수 있다는 걸 갖다가 교회 오고 사실 알았거든. 응.
아멘.
예, 그전에는 내가 뭐 있을 때는 사랑한다는 얘기를, 말을 절대 하질 못했어. 근데 말씀을 듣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서 보여주는 그걸, 거기 딱 들어오고 나니까 누구한테든지 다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. 표현 못할 것이 없는 거예요. 어, 이거는 지금 교회뿐만 아니고 교회 밖에 나가서도 어, 저는 아주 사랑한다는 얘기를 갖다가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하거든요. 어, 저하고 만나는 사람들이 헤어질 때 내가 마지막으로 하는 얘기가 항상 있거든.
어, 남는 거는 결국 사람이 남는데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 세계를 갖다가 이렇게 같이 누렸으면 좋겠다고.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 세계를 누렸으면 좋겠다고. 그러면은 다 공감하는 거래. 이 종교 이런 걸 떠나가지고, 어, 정말 우리가 사람의 자리에서 만나고 서로 교감할 수 있으면은 그거보다 사실 그 행복한 게 없잖아요. 영식형 앞으로 그 요한복음 말씀이 오늘 다 앞에서 다 얘기했듯이 참 기대된다고 하는데 영식형님이 이때까지 표현을 갖다가 항상 그 사랑 표현을 계속했어요. 끊임없이 형은 사랑 표현을 했어요. 아, 앞으로도 아마 그 표현이 아마 다 할 거라. 그, 그 사랑이 이 넘치는 사람은 결국 그 사랑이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거라. 없는데, 어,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걸 갖다가 억지로 내려고 하면 그건 사랑이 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넘치는 사람은 줄줄 흘러나와. 어, 그게 이때까지 형이 지금까지 교회에서 보여주는, 내 앞에서 보여주는 형의 모습이고, 그게 말씀으로 지금 이렇게 분명하게 이렇게 이제 우리한테 전달이 되니까 상당히, 어, 참 기대됩니다. 뭐든지 기초가 있어야 되는데, 요한을 모르고 요한복음을 갖다가 들어가지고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. 그런데 요한을 먼저 깊숙이 알고 지금 하니까, 아, 요한이 왜 사랑이 나올 수밖에 없었냐. 예수의 가슴 속에 있었다고 했거든. 하면 결국 그 온기를 느끼고 뭐 육신의 어떤 접촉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은 그만큼 사랑을 받았다는 거죠. 그 사랑을 받으면은 결국 그 사랑이 전달될 수밖에 없잖아요. 어, 영식형은 항상 얘기했듯이 할아버지한테 그 사랑을 갖다가 받았는 그 부분이 결국은 형이 지금 이렇게 모든 사람한테 나눠주고도 남는 사랑이 되었다는 거. 어, 이거는 정말 형님한테, 어, 그 은혜를 갖다가 베푼 게 아닌가. 어, 그 은혜를 갖다가 형님이 또 다시 우리한테 이렇게 공급을 해주니까, 어, 앞으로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기대되고, 어, 오늘 우리 선아자, 선아가 자매가 간증을 하는데 상당히 오늘, 어, 찡했어요. 어, 진짜 찡하고, 음, 야, 참 정말 선아자매의 그 어떤 부분도, 어, 내가 보니까 너무너무 진짜 진실하고, 어, 오직 주밖에 없는 그 모습을 항상 봤는데 오늘 예, 오늘 밤에 이렇게 진하게 오늘 또 표현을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듣기 좋았고, 어, 진짜 같이, 같이 함께 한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행복한지. 어, 아, 참, 어, 이 이렇게, 이런 시간을 이 가, 가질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참 너무너무 복인 것 같아요. 음. 이번 주는 사실 그 청년 누님이 돌아가셔가지고 가셔가지고 상당히 어, 좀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 받았는 사랑을 갖다가 표현을 못했거든. 음. 아, 교회 온 지 십오 년 정도 됐지만은 십오 년 동안에 정말 내가 누나한테 사랑을 많이 받았거든. 목사님 댁에 들어갈 때 그 허락받고 안 들어갔으니까 항상 내가 언제든지 발걸음하고 싶을 때 문 열고 들어가고 항상 맞아주고 항상 그 웃는 미소로 해주고 또 마지막 요번에 가을에 잔디 시월 달에 잔디 깎아 주고 나오는데 꼭 받아달라고 내보고 꼭 받아달라고 하면서 봉투를 갖다가 봉투를 갖다가 저한테 줬어. 그 봉투, 그 봉투에다가 편지를 썼는데 내 마음을 받아줘 하면서 이래가지고 누나가 편지를 썼거든. 그랬었는데 어, 내가 그 그냥 나오면서 말로 누나하고 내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함께 가고 있다고 말 안 해도 나는 누나하고 같이 통하고 있다고 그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게 내가 마지막 해줬는 말인데 사실 그 받은 사랑, 사랑을 내가 다 표현을 못했는 게 참 너무너무 안타깝고 이미 육신은 떠나버리니까 이제 더 아무래도 이제는 아무 의미가 없는 진짜 살아있을 때 살아있을 때 내가 좀 더 정말 사랑한다는 표현을 갖다가 좀 많이 했어야 되는데 그 표현을 못 해가지고 너무너무 아쉽고 참 저는 교회 와가지고 모든 분들한테 다 사랑만 받고 이렇게 살았는데 그, 그 사랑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제가 받은 사랑을 이제 날라줘 다시 또 내려줘야 되는 그게 이제 저한테 이제 더 분명하게 이제 이렇게 알아지고 하여튼 제, 제 눈에 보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너무너무 소중하고 어, 꼭 이렇게 함께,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진짜 운명적인 만남이라는 걸 갖다가 더 깊이 알게 되고 그래서 오늘 이 밤에 같은 시간에 같은 모임 속에서 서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이 사랑을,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아멘.